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유승민 이 저 패션 아이콘 이분이 우리 그 국민의힘 사월 십일 총선에 관하여 역할론이 부상하고 있어요. 그리고 안민석 의원하고 지역구 오산에서 출마를 검토하고 있다. 이런 말들이 어제도 방송을 드렸는데 오늘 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 내용이 여권 관계자 발로 어제 보도가 된 것이 발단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국민의힘 어느 분이 이런 얘기 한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거를 가지고 자꾸만 무리를 일으킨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한동훈 오늘 저 위원장이 유승민 오산 출마 검토한 적이 없다, 이런 말을 했어요. 이런 얘기도 했는데도 계속 얘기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제 기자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기는 공천, 국민께 명분 있는 공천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 말을 했는데 이 말을 가지고 이상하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김재구는 전혀 이 말이 유승민을 오산 안민석 지역구에 공천을 주겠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평론가들이나 방송은 이 얘기를 가지고 익명을 요구한 국민의힘 관계자가 얘기한 거하고 결부시켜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계속 대서특필을 합니까? 난 이게 문제다. 당 지도부 어느 한 인사가 사견을 전제로 유승민 의원이 나서만 준다면 열세 지역인 수도권 선거에서 도움이 될 것이다. 유승민 전 의원 활용 방안으로 수도권 선대위원장 유승민한테 맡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원 등 경기 남부지역 출마 등을 거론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얘기한 이 느닷없는 당 지도부 이 사람도 이해가 안 간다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익명을 요구한 유의동 의원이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나? 이렇게 의심이 갈 정도입니다. 자, 저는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자, 유승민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국민의힘의 당원으로 있으면서 대통령, 국민의힘이 하는 일들을 조목조목 반항하고 그냥 또 후려치고 이렇게 정치를 해오신 분입니다. 언제부터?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이런 느닷없는 짓거리를 했던 유승민을 경기도를 맡긴다? 사령탑으로? 이런 얘기들이 왜 국민의힘 내부에서 나오는 건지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에요? 배신 아이콘 유승민이가. 우리 박근혜 전 대통령 또 윤석열 대통령 줄곧 쓴소리로 지금까지 정치를 해온 민주당 이재명보다 더 독살스러운 그런 정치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경기도 사령탑을 맡는다? 아니면 선대본부장을 맡는다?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그렇잖아요. 아니 못된 정치를 해왔기 때문에 그 탓에 보수 진영에서 배신자 프레임에 갇혀가지고 이 사람이 정치를 브레이크 거는 게 누굽니까? 우리 보수 국민들이에요. 그런데 국민의힘 지도부의 한 관계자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해요. 중수청, 그러니까 중도층, 수도권 청년층에서 소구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유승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에 유승민과 함께 나갔다가 들어온 그런 패거리들이 지금 무언가 분위기를 자꾸 만들어 가는데, 이러면 잘못하면 국민들이 이거 오합지졸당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니까요. 한 관계자가 이런 말을 해. 유승민과 좀 친한 사람이겠지. 유승민 의원이 수도권 선거에서 역할을 맡아준다면 이준석 전 대표의 개혁신당을 견제하는 효과도 있을 것이다. 이런 명분을 내세웁니다. 그리고 수도권 지역 출마자들은 환영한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한 표라도 더 끌어모아야 할 판에 유승민 의원이 수도권 선거를 이끈다면 천군만마가 될 것이다. 이렇게 경기도 지역 예비 후보들 몇 분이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분위기를 잘못 띄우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한동훈 위원장이 이길 수 있는 선거를 하기 위해서 많은 생각하고 있다. 이거 얘기하니까 그냥 너도 나도 유승민 눈치 보다가 입 닫고 있던 사람들이 입을 열기 시작하는 겁니다. 윤희숙 의원도 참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유승민 의원 되게 바람직하게 생각하고 있다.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정치인이다. 자신을 쌓는 기회가 되면 당도 좋고 본인도 좋고 나라를 위해서 좋을 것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선대 본부장이든 경기도 사령탑이든 이런 거 수락할 가능성이 보인다. 이렇게 이제 또 건드려줘요. 긍정적으로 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 지난 이십팔 일 날 유승민이가 그러다가 국민의힘 공천 접수 개시 하루 전 얘기예요. 어, 저는 거취에 대해서 말씀드린다. 당을 지키겠다. 공천 신청하지 않겠다. 우리 당은 특정인 사당이 아니다. 정치가 공공선을 위해서 존재하기를 바라는 그런 민주공화국 시민들이 이 당의 진정한 주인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여기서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만들어낸 시민이라는 말을 여기다 접목을 시켜요. 그러니까 한동훈의 비율을 좀 맞춰주기 위한 그런 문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정치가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복무하도록 남은 인생을 바치겠다. 그리고 유승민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공천 신청은 하지 않는다. 그런데 그 뒤에 불출마를 언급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이 필요하다면 유승민은 자기에게 주어지는 모종의 역할을 마다하지 않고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유승민을 따르던 국민의힘에 현재 남아있는 잔재 의원들이 또는 저 당협 위원장들이 요 부분은 유승민 의원을 잘 아는 사람들이 해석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맡기면 받으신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참 묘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만약에 한동훈 위원장이 유승민을 경기도 사령탑이나 수도권 저 선대본부장으로 이제 만약에 어 영입을 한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윤 대통령님과 박 전 대통령하고 아주 화해 무드가 아주 화기애애하게 지금 잘 가고 있거든요. 유승민하고 박 전 대통령하고 비교가 됩니까? 지지자들 영역을 보더라도 엄청난 차이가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대통령님께서는 우리 보수들을 집토끼를 안전하게 이번 선거까지 함께 가려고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손을 잡고 가, 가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여기에다 유승민이가 찬물을 끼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한동훈 위원장이 과연 받아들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대한민국 정치 평론가들이나 언론이나 또는 지금 국민의힘에 바른정당 만들었을 때 나갔다가 함께 들어온 사람들이 이런 분위기를 띄우는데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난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배신의 군 유승민은 공공선 민주공화국 시민이란 단어를 유승민 전 의원이 한동훈 위원장이 즐겨 쓰는 그런 용어를 자기도 사용을 했잖아요. 이것은 일종의 동지의식을 가지고 있다. 유승민이가. 그러면 여기서 정말 한동훈 위원장과 동지의식을 가지고 있다면 유승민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선 대구 달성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박근혜 전 대통령님 앞에서 석고대죄하고 사과드리고 용서를 받고 그리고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까지 우리 윤 대통령님, 윤 정부에서 비난했던 것들 어, 생각해보니까 내가 좀 경솔했다. 요거 사과가 끝나야 돼요. 그래야 용서가 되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이 사람이 아무렇지 않고 돌아가지고 또 분란을 일으키면 이준석이가 당대표 할 때, 대선할 때 그 분위기나 뭐가 다르겠습니까? 또 초칠 수가 있다. 이번 사월 십일 날 총선 물 말아 먹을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분은 언제 어떻게 틀지 모르는 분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이런 게 좀 걱정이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보니까 뭐 유승민 이 사람 반응을 보니까 오산 출마에 대해서 엄청나게 불쾌하게 생각하고 있더라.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돌고 있어요. 유승민은 당의 어느 누구와도 공천 관련 이야기를 나눈 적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누군가 공천 이야기를 언론에 먼저 흘렸다. 그래서 나는 상당히 불쾌하게 생각을 한다. 이렇게 유승민이가 말을 했는데, 그리고 한 위원장이 유 전 의원에게 총선에서 역할을 맡아달라고 요구하기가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가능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자꾸만 그 국민의힘 지도부 관계자들 몇 명이 흙탕물을 뿌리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난 대선 당시에 윤 대통령님하고 유승민이 하고 얼마나 불편한 관계였습니까? 이게 금방 이게 이게 어? 봉합이 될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공떡입니다. 자, 유승민은 수도권 간판으로 내세웠다가는 완전히 봉합된 한동훈 윤 대통령, 그리고 윤 대통령님, 박근혜 전 대통령, 이런 모든 것들이 한 방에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갈등이 다시 표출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동훈 위원장도 지금은 유승민을 링 위에 올린다는 말도 한 적이 없고 아직 생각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데 자꾸만 주위에서 이런 느닷없는 짓거리를 하면 안 됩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유의동 의원을 이제 우리 지도부에 영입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 그 영입했을 때 어, 우리 보수 진영 국민들이 좀 의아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원래 유의동은 저 유승민 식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게 분위기가 달라져야 되는데 자꾸 이런 사람들이 어, 지도부에서 무언가를 만들어 보려고 유승민을 구해 보려고 유승민 구출 작전이라고 할 수 있나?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한동훈 위원장한테 먹히지 않을 것이고, 그 대통령님하고 한동훈 위원장하고 잠깐 정말 참 불화가 있었잖아요. 이런 거 잘 봉합해서 함께 가고 있는데 또 여기다가 찬물을 끼얹는 그런 행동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오늘 허은아, 허은아 이 아줌마가 유승민에 대해서 기가 막힌 말을 하더라고요. 수도권 역할론이 나오고 있는데 유승민 전 의원한테. 그런데 어, 아마도 유승민 전 의원 이분은 한동훈 아바타가 되고 싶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당에서 여론전을 통해 가지고 혹시나 하고 떠보는 거다. 그리고 상당히 무례한 행동을 하고 있더라. 야, 허은아가 개혁신당과 싸워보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유 전 의원에게 또다시 배신자 프레임을 씌우려고 이거 해도 넘어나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 결론적으로 뭡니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당 지도부에 있는 사람이 이런 것을 흘려가지고 빌미를 주어서 허은아 같은 이런 참 마이너리그에 있던 그 정치인이 이렇게 또 막 그냥 떠들도록 빌미를 주는 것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유승민 의원의 국민의힘 잔류 배경을 놓고 뭐 예상을 했다. 어? 신고에 대한 고민이 있으셨을 것이다. 허은아가 얘기하는 거예요. 탈당 전에는 가끔 연락을 드리고 상의드릴 정도로 소통이 잘 됐었는데 허은아하고 본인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일월 초부터 연락이 딱 끊겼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허은아. 유승민 의원이 많은 고민이 있으시지만 개혁신당과 함께 하는 결정을 해 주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으로 결단을 기다렸었는데 예상했던 대로 당에 잔류하기로 마음을 드신 것 같다. 허은아가 계속 얘기하네요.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 어, 윤석열 대통령은 일심동체다. 너무 진정한 아바타 정치가 문제가 되는 것이다. 아주 이재명보다 더 심하게 후려치는 허은아 이 아줌마 정말 느작 없네요. 그러면서 한 위원장도 아바타 기질을 보이는, 보이고 있다. 김경률 비대위원이나 이수정 후보 등 좋은 건 받고 아닌 건 내 탓이고 난 몰라, 이렇게 책임 회피하는 모습들이 좀 위험해 보이고 아마도 우리 개혁신당이 국민의힘을 넘어서서 의석수를 많이 가지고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다. 이렇게 소설을 쓰고 영화의 시나리오를 막 쓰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허은아 아줌마가 정말 참 허구성을 가지고 있네요. 허은아, 이준석이 얘들이 나가서까지 계속 지금 방해 훼방을 놓고 있습니다. 배신의 아이콘 유승민 전 의원을 만약 국민의힘에서 받아들여가지고 무슨 뭐, 어? 사령탑이나 또는 피, 저 선거대책본부장 이런 걸 맡기게 되면 계속 이어가지고 민주당이나 이준석이나 이런 패거리들이 아마도 엄청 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유승민이가 그런 중책을 맡았다가 만약에 옛날에 이준석이처럼 선거판 개판 만들 수 있다. 그게 가장 어, 우려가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김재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